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은나무 정경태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제가 한 구 개월 전에 하나 만드는 거 보여드렸는데요. 오색 장수매입니다. 지금이 이제 장수매 명자들 손을 대는 시기죠. 그래서 저도 작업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한 구 개월 전에 제가 뿌리 삽목을 했던 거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그 나무들 포트에 옮겨 심어 놨던 거 이렇게 이제 좀 가지들이 나오고 뿌리가 자리를 잡았는데요. 보면 볼품이 없습니다. 이제 상품화 시켜서 시집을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좀 보기 싫은 것을 성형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나무도 그냥 뿌리가 하나 쭉 뻗어서 볼품이 없는데요. 좀 라인을 주고 기본 수형을 만들어 봅니다. 이 오색 장수매는 워낙 도장지가 한 자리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줄기가 다 영양을 나눠 먹기 때문에 정말 굵어지질 않습니다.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이 정도 굵기만 해도 뿌리거든요. 지금 이게 뿌리를 삽목을 해서 싹을 틔웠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좀 굵은 축에 들어간다고 봐야죠. 굉장히 예, 굵게 자라질 않습니다. 이 정도 돼 굵기가 되려고 하면 한 칠 년 정도 커야 되는 것 같아요. 지상에서 줄기가 이 정도 굵어지려고 하면. 예, 정말 또 볼품 없었던 거지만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이렇게 볼품 없는 나무들도 손을 대면은 그래도 좀 봐줄만한 나무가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하나 쭉 뻗은 나무도 이렇게 예, 해내식으로 늘어뜨려 가지고 만들어주면 그나마 볼만하거든요. 여기 지금 꽃이 굉장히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손을 만지는 이유는 좀 있으면 이 장수매의 명자과는 봄에 일찍 몽우리가 커집니다. 다른 꽃들보다 훨씬 더 빨리 커지거든요. 예, 지금 보시면 다 꽃 몽우리가 굉장히 많이 예, 지금 잠재되어 있거든요. 한 자리에 꽃 몽우리가 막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한 이월, 삼월 되면은 하우스에서 꽃몽우리가 나오거든요. 그때 철사를 걸면은 다 잘못하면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꽃몽우리가 아주 작을 때 예, 감아주면 좋겠죠. 조금 전에 볼품 없었던 나무가 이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을 갈아주면은 더 좋아지겠죠. 이 나무들은 제가 작년에 심었던 것들인데요. 이건 명자입니다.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겹으로 피는 거거든요. 좀 있으면 핑크로 바뀌는데 역시 다 뿌리들입니다. 예, 뿌리들을 제가 삽목을 해서 이 친구들은 일 년 더 된 나무들이거든요.
예, 위에 지금 보시는 이것도 아주 짧은 뿌리 한 토막 가지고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 꽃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분갈이를 해서 꽃을 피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외에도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립니다. 이 뿌리 한 토막이라도 명자 같은 경우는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저처럼. 지금 보시는 나무는 예, 이 나무입니다. 제가 지난 봄에 만들었는데, 예, 음, 여름도 그렇고 손을 대야 되는데 제가 못 댔습니다. 그러니까 막 가지들이 길게 자라있죠. 그리고 이제 한번 이사를 하면서 여기저기 막 부딪힌 상태로 수형이 흐트러진 상태로 예, 제가 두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흐트러진 상태에서 줄기가 굳어졌더라고요. 음, 지금은 이제 웃자란 것을 가지를 자르고 요즘 삽목을 해도 잘 되거든요. 나무들이. 그 봄에 이제 뿌리가 내립니다. 예, 위에 보시면은 <laughs> 철사, 예, 이렇게 흐트러진 상태로 굳어버렸죠. 그래서 차 밑에는 좀 굳어졌는데요. 위가, 예, 굳질 않고 엉뚱하게, 예, 방향으로 굳어져 있습니다. 다시 제가 철사를 걸어서 모양을 잡아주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기존, 예, 철사를 감았던 그 가지 외에 또 한두 개씩, 어, 신생가지가 나와서 쭉쭉 뻗어 있죠. 그런 가지들을 다시 철사를 감아서, 어, 장가지로 만들어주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완성 철사를 풀고 다시 재차 이제 조금 원줄기는 감지는 않고요. 예, 재차 제가 철사를 좀 감았습니다. 해마다 이렇게 새로 나온 장가지를 보태고 보태서 가지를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이 나무도 역시 마찬가지 제가 여름에 손을 못 댔습니다. 이 가지들이 길게 나와 있죠. 예, 이 나무는 종류가 다른 건데요. 지난 봄에 한번 보여드렸던 이 나무입니다. 삼색으로 피는 명자인데요. 이 명자는 정말 장가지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이 나무를 사 년째 만들고 있는데요. 겨우 이 정도 장가지가 생겼습니다. 한 해에 이제 뭐 한두 개 나오는 그런 가지들을 예, 철사를 감아서 전체 수형하고 잘 어우러지게 손을 대주거든요. 해마다 이렇게 한두 개 나오는 가지들을 소중히 이제 보태갑니다. 예, 그러다 보면 세월이 많이 지나면 장가지가 많이 늘어나겠죠. 이 명자는 장가지가 많으면 정말 분에서 생활을 오래 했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올해는 정말 꽃이 많이 들어왔네요. 꽃이 한번 또 피면은 제가 명자를 좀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그런 계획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명자를 가지고 계시면은 지금부터 꽃몽울이 더 커지기 전에 철사거리도 하시고 작업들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갈이도 이제 명자는 가을에 많이 하거든요. 그 건조함 때문에 한다고 하는데 그 점과 관련해서는 제가 분갈이 할 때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형태를 좀 자주 연출하는데요. 만들기 전의 모습들입니다. 보통 이런 소재를 가지고 제가 만들거든요. 아주 가늘고 또 뭐 외대고 이런 나무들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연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이제 이런 형태가 조금 풍성해 보이고 또 꽃이 피는 나무이니까 좀 우아하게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해보는데, 또 다음에는 다른 형태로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저처럼 이 명자 가지고 계시면 지금 모양을 잡아도 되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